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개인주의 심리학자인 아들러가 부모 교육에서 강조한 부모의 두 가지 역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아들러는 1870년에 7자녀 중 둘째로 태어났습니다. 2살 때 구루병에 걸렸고 이로 인해 다른 아이들이 뛰어노는 것을 그저 지켜보기만 했다고 회고했습니다. 루돌프라는 이름의 남동생이 있었는데 루돌프는 3살 때 디프테리아에 감염되었고 어느 날 아침 아들러는 동생이 죽어있는 것을 발견하고 맙니다. 그 후 아들러는 폐렴에 걸렸고 의사는 그가 가망이 없다고 말했지만 아들러는 회복되었습니다. 이런 어린 시절 병과의 사투 경험들은 5살 난 어린 아들러가 자신은 커서 의사가 되겠다고 다짐하도록 했고 특히나 아동의 신체적 그리고 정신적 건강에 관심을 갖게 했습니다. 아들러는 1895년 의과대학을 졸업하고 아동들이 겪는 질병에 지속적으로 초점을 맞추었습니다. 그리고 1904년에 아동치료에 있어서 예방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아티클을 아동을 진료하는 의사들을 위해 쓰기도 했습니다. 예방이 치료보다 훨씬 더 중요하고 쉬운 것이라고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아들러는 시간이 지나면서 의사들은 아주 많은 아동들을 보기 때문에 이 예방의 역할을 선생님과 부모가 해줄 수 있다고 생각하기 시작했고, 의사가 부모와 선생님을 교육시킴으로써 그들이 아동의 정서적인 문제를 예방하도록 도와야 한다고 제안했습니다. 아들러는 자칫 부모나 교육자는 아동을 뭘 모르는 존재로 보고 기존의 문화적인 틀 안에 짜 맞추어야 한다는 잘못된 개념을 갖고 있을 수 있다고 했는데요. 아동이 뭘 모르는 게 아니라 부모가 아동을 잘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라고 하면서 아동의 행동에는 목적이 있기 때문에 부모나 교육자가 그것이 무엇인지를 찾아내려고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아들러는 우리 인간은 사회적으로 뿌리내려져 연결되어 있고 소속되고자 하는 선천적인 욕구를 가지고 태어나고 그 욕구와 더불어 결코 사라지지 않는 애착의 욕구도 갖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아들러는 미국과 유럽 각지를 다니면서 한 부모 교육에서 다음과 같이 강조를 했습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과 더불어 살아가야 하는 세상에 태어났기 때문에 타인에게 관심을 갖는 것은 건강한 적응을 위한 기초가 됩니다. 그리고 이것은 선천적인 인간의 능력이기 때문에 아동기에 정중하고 협력적이고 책임감 있는 방식으로 다른 사람들과의 연결을 배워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을 아동에게 가르치는 것이 부모와 교사의 일입니다. 부모와 교사의 역할은 첫 번째, 아동이 갖고 있는 애착의 욕구, 연결의 욕구를 충족시켜줘서 아동이 필요로 하는 소속감을 느끼도록 해주는 것이고, 두 번째는 아동이 친구 사귀기, 다른 사람들에게 손을 뻗어 도와주기, 타인에게 필요한 사람이 되기를 가르치는 것입니다. 이렇게 부모교육에서 강조했습니다. 아들러는 사회적 관심, 즉 다른 사람을 염려하고 보살피는 것이 정신건강의 핵심이라고 믿었습니다. 아들러는 낙관주의자였습니다. 그는 인간의 행동이 추동이나 본능에 의해 야기되는 것이라는 프로이드의 이론을 반박했습니다. 대신 아들러는 모든 행동은 목적을 이루기 위한 것이라는 것을 관찰했습니다. 어떠한 생각이나 감정, 행동도 목적에 대한 인식 없이 선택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관점은 부모들에게 매우 유용할 수 있는데요. 자녀의 행동을 목표 달성을 위해 선택한 것으로 보고 그 목표를 달성하도록 돕는 다른 선택지들이 자녀에게 주어지면 행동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을 부모가 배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한 아동의 어떤 행동을 추동이나 본능에 의해 야기된 것으로 본다면 그 행동을 변화시키기 위해 부모나 교사는 어떠한 도움도 줄 수 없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유전이나 기질, 주 양육자가 제공했던 건강하지 않은 환경 같은 것이 아동으로 하여금 어떤 행동을 하도록 만들었다는 관점을 취하면 부모가 조치할 수 있는 것은 눈에 보이지 않게 됩니다. 아들러는 유전 또는 환경과 관련한 의문들에 대한 그 자신의 해결책들을 통해 부모들에게 안도의 한숨을 쉴 수 있도록 했는데요. 아들러의 관점을 취하면 부모나 교사가 지도력을 갖고 아동을 가르칠 수 있습니다. 인간의 모든 행동은 목적을 이루기 위한 것이라는 아들러의 이론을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유아가 다른 사람들을 관찰하면서 비슷한 행동을 하기 시작할 때, 예를 들어 그것이 기어가기든 걷기든 말을 발달시키는 것이든 유아는 그것을 하도록 수동적으로 끌려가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그것을 선택합니다. 그 성과에 자신이 만족할 때까지 시도하고 다시 시도합니다. 유아기 때부터 우리 인간은 행동의 목적을 가지고 있고 목적이 달성되거나 아니면 달성하기 불가능해 보여서 스스로 포기할 때까지 목적 달성을 위해 행동합니다. 소속되고자, 연결되고자, 발전하고자 하는 욕구를 가지고 목표 지향적으로 행동합니다.
그래서 아들러는 비록 아동이 특정한 신체적 조건이나 능력을 가지고 태어났더라도 아동은 이러한 유전 형질에 대해 생각하고 느끼고 행동하는 방식을 스스로 결정할 것이고 개별 존재로서의 아동은 자신만의 독특하고 창의적인 방식으로 자신, 타인, 관계, 그리고 소속되는 방식에 대해서 의사결정을 할 것이기 때문에 자신이 다른 사람보다 열등하다고 느끼는 위치에서 다른 사람들이 하는 것을 배우는 성장하는 위치로 나아가려고 부단히 애를 쓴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이때 필요한 것이 바로 용기라고 강조했습니다. 아들러가 아동을 양육하거나 가르치는 부모나 교사들을 위한 교육에서 특히 강조한 것은 용기입니다. 용기는 실패라는 결과를 예측할 때조차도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 기꺼이 내는 마음입니다. 용기는 아동이 어려운 결정과 마주할 때 특히 도움이 되는데, 예를 들면 그룹원들과 잘 지내다가 거부당할 때, 시험 공부를 위해 친구나 가족과 보낼 수도 있는 즐거운 시간을 포기할 때, 다른 사람들은 동의하지 않는 입장을 기꺼이 취할 때, 공격당하거나 조롱당하는 사람을 방어해 줄 때, 처벌이나 나쁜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는 잘못을 인정할 때입니다. 용기는 두려움이 없는 상태가 아니라 두려움에도 불구하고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아들러에 따르면 열등감을 느끼는 것 자체는 비정상은 아닙니다. 열등감을 느꼈다고 하더라도 용기를 가지고 다시 시도해 보려고 결정하고 더 열심히 해서 개선하고자 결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용기가 없으면 열등감을 느끼면서 포기하게 되고 패배감과 낙심에 휩싸인 채 다시 실패할 수 있는 위험을 거부하게 됩니다. 아동이 용기를 갖는 대신 낙담을 하고 세상이 불공평하다고 느낀다면 다른 사람이 뭘 필요로 하는지에 집중하는 것은 어렵게 되고 이러한 상태는 사회적 관심 발달을 방해합니다. 이러한 아동들은 자신을 부적절하다, 무시당한다, 다른 사람들보다 덜 가치롭다고 느끼고 자신을 지지하는 사람이 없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아동의 용기를 길러주기 위해서 아동을 믿어주는 어른의 역할을 하는 부모나 교사 교육에서 아들러가 강조한 것이 있습니다. 아동이 한 가지 기술을 더 잘 해보려고 노력하는 것은 당연하고 향상되는 것을 경험하면서 자신감을 쌓아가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때 더 잘하게 된다는 것이 다른 사람보다 더 잘하게 된다는 것으로 바뀌면 목표는 보통 아동을 낙담시키는 것이 되어버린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어떤 일을 나보다 더 잘하는 사람은 늘, 항상, 언제나 있기 마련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누구보다 더 잘하게 된다는 목표에 집중하게 되면 아동은 자신이 충분히 괜찮은데도 그렇지 않다고 결정하게 되고 그런 열등감은 용기를 잃고 노력을 중단하는 증거로 사용될 수도 있습니다. 문제를 기회로 보는 관점을 갖고 해야 할 것을 확인하고 그것을 행하고 사회적 관심을 갖는 것은 아동이 용기를 갖는 데 선행되어야 하는 것들이기도 하면서 용기가 있어야 문제를 기회로 보고 해야 할 일을 반드시 행하고 사회적인 관심도 확장되는 상호 순환의 관계를 갖습니다. 아들러는 어른들이 아동의 목표지향 행동을 이해하고 행동의 목적을 확인하려고 하는 것은 무엇이 아동에게 용기를 불어넣어 줄 수 있는 방법인지를 결정하고 아동을 그곳으로 안내하는 데 있어서 어른들에게 큰 도움이 된다고 설명했습니다. 아들러가 부모교육에서 강조한 것들을 살펴보았는데요. 끝으로 부모나 교사와 같은 어른의 역할 두 가지에 대해 다시 한번 정리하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첫째, 애착의 욕구, 연결의 욕구를 충족시켜주고 소속감 느끼도록 해주기입니다. 우리가 아동이었을 때 우리의 부모가 이 욕구를 충족시켜주지 않았다고 해도 안정형 애착은 후천적으로 습득할 수 있어서 우리가 다음 세대에게 경험시켜주는 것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 친구 사귀기, 타인에게 손을 뻗어 도와주기, 타인에게 필요한 사람 되기를 가르치기입니다. 그래야 별의별 일이 다 생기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두려움에도 불구하고 용기를 내서 앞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